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오늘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28분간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자, 오늘 서울 청사 집무실에서 오후 9시 3분쯤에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시작해서 9시 31분쯤에 종료가 됐다고 국무총리실이 밝혔습니다. 자, 지난 1월 20날 1월 21일 트럼프 2기 행정부가 출범한 이후에 한미 정상 간의 직접 소통이 이루어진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자, 이 지금 미국은 전 세계를 상대로 해서 이 관세 문제를 제기하고 이게 전 세계 금융시장뿐만 아니라 경제 전체를 흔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한덕수 총리가 그동안 직무가 정지되어 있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과 소통을 못했는데, 자, 그래서 한덕수 총리와 소통을 함으로 해서 오늘 이 중요한 문제들이 다 다뤄지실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 당선 직후에 윤석열 전 대통령과 지난해 11월 7일 12분 동안 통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미일 협력과 한미동맹, 그리고 북한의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과 양국 간의 조선 협력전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당시 트럼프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과 빠른 시일 안에 회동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만나기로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이 탄핵이 되고 그래서 한미 정상 간의 소통은 중단이 됐던 것이었습니다. 자, 그 이후에 이 한덕수 총리와 통화를 하려고 해도 한덕수 총리가 바로 또 탄핵이 되는 바람에 소통을 못했고, 그래서 지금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직접 통화를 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 한덕수 총리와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통화에서 한미동맹 강화, 그리고 한미일 협력 문제, 북핵 문제 대응 등의 각종 안보 문제를 비롯해서 가장 핵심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관세 문제, 미국의 관세 부과와 무역과 통상 문제, 조선 분야 협력 등을 논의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은 통화를 하고 난 뒤에 양측의 이 통화 내용을 보도 자료를 만들어서 서로 합의하고, 그래서 이 보도 자료를 자, 이 뿌리기로 이렇게 정했는데 아직까지도 보도 자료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보도 자료 내용 가운데 관세 문제, 우리나라도 25% 관세를 부과한다고 했는데, 그런데 앞으로 그 25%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나라와 미국의 협상을 해가지고 관세폭을 줄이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한덕수 총리는 기본적으로 통상 전문가입니다. 통상교섭 본부장도 했고 주미대사도 했고, 그래서 내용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건과 관련해서 충분히 통화를 했을 것이다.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은 12분 동안 통화를 했는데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28분 동안 통화를 했다는 거. 자, 핵심만 이야기하고 또 중간중간에 본인이 직접 영어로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영어로. 그러니까 통역을 거치면 자, 28분이라도 이거 한 절반 정도 통역이 잡아먹기 때문에 그래서 한 15분 정도밖에 안 되지만, 그러나 직접 본인이 영어로 통화를 했다고 하니까 자, 실질적으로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동안 대한민국에 이렇게 정치적으로 굉장히 불안정한 상황에서 이 탄핵을 계속하고 있는 바람에, 그러니까 한덕수 총리, 그 다음에 최상목 대통령 권한 대행까지 탄핵이 지금 그는 반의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미 탄핵돼 가지고 파면이 됐고, 그러니까 이 중요한 시점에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이 탄핵 머리로 대통령, 특히 행정부가 중요한 시기에 미국 대통령과 협의나 협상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저녁에 이 통화를 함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물꼬를 태어났고, 그래서 대화와 협상의 채널에다가 거기고 지금 한참 이슈가 되고 있는 이 무역과 관련해서 관세 문제를 협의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관세 문제. 자, 이 관세 문제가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고, 뭐 중국은 기본적으로 관세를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이 무는 데다가 거기다 중국이 보복 관세를 하겠다고 하니까, 그러면 또다시 미국은 거기다가 30% 이상의 관세를 추가로 부과하겠다. 자, 이렇게 해서 미국과 중국 간의 사실상 관세 문제를 통한 경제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경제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관세 문제. 우리는 자동차, 조선 등등에서 수출도 하고 또 수입도 하는 이런 상황에서 반도체 특히나 민감한 문제들인데 여기에 관세 문제가 핵심으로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자, 오늘 한덕수 총리 그 전문가가 직접 트럼프 대통령하고 통화를 했기 때문에 그 문제 해결에 이 물꼬를 터놨다 하는 점에서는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통화가 될 거로 보입니다. 그 외에도 지금 주한미군이라든지 안보 문제, 지금 중국으로부터 많은 그 위협 또는 중국 관련해서 스파이, 간첩으로 보이는 자들이 우리 무기나 또는 이 기지를 잘 해서 가는 이런 문제들, 자, 이런 문제들도 앞으로 우려될 대목들입니다. 특히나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의 부정선거 문제와 관련해서는 자, 이 미국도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는 문제고, 이 부정선거 관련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다가 본인이 그것 때문에 지금 탄핵이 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동병상련 갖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 참모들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소통하고 싶고 윤석열 대통령에게 지금 응원하고 지지를 보낸다 하는 메시지도 많이 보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 이제 보수 우파 진영에서는 위험에 처했을 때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문제, 특히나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해서는 그동안 미국에서 갖고 있다는 자료 이런 것들을 공개를 좀 했으면 하는 바람도 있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거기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이번에 한덕수 총리와의 통화에서 이런 문제들이 구체적으로 언급됐는지도 중요한 관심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미국의 이 통상 그리고 부정선거 등등에서 또 중국과의 관계, 여기서 지금 우리나라는 매우 위험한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이 만약에 다음에 대통령이 된다고 하면은 한미 관계도 엄청난 큰 변화를 겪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십니다. 미국이 한국에 대해서 제재를 가한다거나 이럴 경우는 큰 충격이 올 것으로 보이고, 과거에 이재명은 주한 미군에 대해서도 완전히 이건 점령군이다 이렇게 말했던 바가 있고, 그래서 지금 중국에 관해서는 굉장히 우호적이고, 그래서 지금은 표를 얻기 위해서 뭐 미국과 관계를 정상화하고 좋게 해야 된다, 한미일 관계가 중요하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 이재명의 말은 기본적으로 믿을 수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트럼프도 이재명을 잘 알고 있고 그 트럼프 주변에 있는 모든 창을 비롯해서 많은 핵심 참모들이 이재명은 그야말로 사회주의 국가 또는 핵심 좌파다, 프로 차이나, 친중 정치인이다, 거짓말도 잘한다 하는 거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한덕수 총리와의 대화를 통해서 한국 정부의 지금 이 과도기적인 이 시점에서 미국의 이 스탠스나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우리 정부로서도 미국으로부터 여러 가지 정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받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자, 저 아쉬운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기 전에 트럼프와 관련된 정보나 이런 것들 더 많이 공개를 했더라면, 특히 부정선거 관련해서는 중국을 배후로 지목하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도 중국을 바로 지목을 했습니다. AWeb 통해서 기부를 통해서 세계적인 말하자면 그 투표 선거 기부의 연대를 통해서 각 나라의 이 부정선거를 획책했다 하는 중국이 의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문제도 앞으로 핵심 이슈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도 한국과 관련해서 많은 정보를 갖고 있고, 또 그리고 지난번에 여러 가지 뭐 보도가 된 이 내용 가운데도 상당 부분 미국이 정보를 갖고 있는 부분이 공개가 되면 한국 정치나 현안에서도 적지 않은 파장이 일 것으로 보여서 앞으로 트럼프의 입을 통해서도 한국 정치 정세가 엄청나게 큰 요동을 칠 것으로 이렇게 보이십니다. 트럼프와 대화 내용은 들어오는 대로 또 다른 속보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창경 TV였습니다.